와, 어디서 뛰어오냐 너? 어디서 뛰어오는 거야 얘네들 도대체? 다 왔나? 사방에서 뛰어와 미친놈들이. 한 마리씩 와서 다행이긴 하다마는. 곰 조심해야겠네요. 근데 이제 저번처럼 운이 좋게 곰이 어디 낑기지 않는 이상은 곰 잡기 힘들 텐데. 근데 이 좀비 사태가 달 때문에 생긴 건가요? blood moon인 거 보니까. 뭐 이렇게 밝아 또. 달 때문에 좀비 사태가 생긴 건가? 레벨업 했네요. 또 모읍시다. 하나냐? 모읍시다. 아, 뭐 찍을 거 있나 지금? 힘 중에? 아, 이걸로는 찍어야 되는데. 이게 좋아. 이게 저거 100% 넘어뜨릴 확률이 100%입니다. 저게 좋아. 저건 찍어야 돼 하나를. 이게 넘어뜨릴 확률이 100%면 나쁘지 않지. 여러 마리여도 상대할 만해. 100%면. 데미지만 좀 세면은. 아, 이것도 바꿨어요. 그리고 이거 주는 데미지도 3배로 늘렸어. 나무한테 주는 데미지 3배로 늘렸어요. 블록 데미지 3배야 지금. 나무도 금방금방 벱니다 이제. 땅도 금방 팔걸? 3배라? 땅은 좀 오래 걸려. 이거 3배가 이 정도면 얼마나 오래 걸린 거야 평소에는? 3배가 이 정도면? 아, 싹 이 게임은 혼자 하기에는 3배가 적당한 것 같아. 그냥 배율 없이 하면 너무 개노가다라. 아, 데미지가 세니까 이게 조금 나오네 나무가. 근데 하나 배도 많이 안 나오네. 그런가요? 그러면 이거 돌은 얼마나 하는 거지? 많이 배네요 확실히. 또 어디서 오거든? 오케이. 와, 이 새끼. 넌 내가 잡는 법을 익혔다 이 새끼야. 너는 총으로 잡아야 돼. 얘는 총. 개다, 개. 강아지 온다, 강아지 온다. 피하자. 야, 개 온다, 개! 와, 개새끼 멀리 걸어오는 것 봐. 야, 집이 어디냐, 여기다. 와.
걔를 잡더라도 해를 뜨고 맞이해야 돼. 걔를 잡더라도. 해 떴죠 이제? 와, 걔 존나 무섭네. 걔 두 마리인가? 걸어온 거 봤거든요? 걔가 맞는지 모르겠어. 근데 가볼까? 이건 뭐야? 이런 게 왜 여기 있어? 쓰레기네. 저기서 걔가 걸어왔거든? 여기서? 잘못 본 게 아니라면 걔였어요, 분명히. 보일 텐데 이제. 좀비 한 마리고. 저기 저거. 아니, 좀비였나? 뭐지? 보기엔 걔였는데? 얘는 그냥 약공으로도 잡아 이제. 얘는 그냥 약공으로 잡아. 약공도 세 방임 잡아서. 뭐였지? 내가 걔를 본 것 같았는데 헛걸 봤나? <laughs> 멀리서 네발 짐승이 걸어왔었는데? 고민 한번 잡아볼까요? 너 왜 또 뛰냐? 어? 아침이라고 친구야. 인벤 정리나 합시다. 아, 여기 바로 가까운데 철이 있었네? 철이나 좀 캘까? 이 철도 금방 캐요. 더 있네. 없는 줄 알았네. 철 좀 캡시다. 아, 이것도 빨리 뭐 얻었으면 좋겠다. 드릴 같은 거. 노래 심각한 것 봐. 여기 가까운 곳에서 철이 있었네, 근데. 아, 그래요? 아, 뭐 없는데, 이제? 아. 아이고, 이거 근데 이렇게 내려가도 돼? <laughs> 올라올 수 있어, 이렇게? 너무 깊이 내려가면 무섭다. 무덤이 될까봐, 이게네. 아, 그래요? 아, 이거 되게 무서워. <laughs> 왜 묘집하는 것 같아, 느낌이. 아니야. 일단 이거 좀 구워놓고 퀘스트 캡시다. 퀘스트 바로 앞이라. 깨자. 퀘스트 깨고 상점 갔다가 여기 갑시다. 나 생각해둔 게 있어. 그거 어딨냐?
그게 있잖아, 그게. 그거, 이걸 존나 만드는 거지, 이거를. 이걸 한 20개 만드는 거지. 20개 만들어갖고, 저기 이제 올라가갖고, 그 달려오는 애들 앞에다 설치를 하는 겁니다. 좋은 방법 아닙니까? 그럼 이제 그, 눈 노란 새끼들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그냥 길목에 설치를 하는 거지. 이제 도망치는 거지, 이걸 설치를 하고. 나는. 오늘 여기를 한번 더 탐험을 해볼 겁니다. 내일이 블러드문이네. 근데 큰일이네. <laughs> 잠깐만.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냐? 얘거든? 여긴 다 털었나? 내가 저번에? 좀비도 없냐 여기 설마? 아니 여기 좀비도 좀비는 있지? 빨리 와. 다 털진 않았네요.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이 새끼들. 여기 있네요. 야, 아이고 내가 떨어졌네. 그렇지 그렇지. 내려오세요. 뭐 경험치가 이상하게 많이 오른다? 뭐지 경험치가 왜... 응? 경험치가 왜 이상하게 오르지? 오, 이거 착용하자. 갈아버리고. 경험치가 이상하게 오른다. 일단 다 챙겨갑시다. 오, 장돌이. 여기가 메인이었네. 여기 또 상자 하나 있던데 아까 보니까. 차 있고. 차도 캡시다. 차도 캐고. 아, 또 인맥 꽉 찼네. 아, 집이랑 가까워서 좋아. 여기 뭐, 그거 뭐 있었는데? 저기 있다. 이제 두 방이면 깨지죠? 데미지 3배로 해놔서. 와, 철삽이야. 철삽 좋고, 잠깐만. 그래 해놓고. 이렇게 하자. 이걸로 캡시다. 아이고. 아니, 근데 이거 데미지 3배로 눌려놨고, 이거. <laughs> 차 순삭인데, 이거 재료가 많이 안 나오네, 이제. 재료가 3분의 1이네. <laughs> 아, 근데 나쁘지 않다. 이것도 캘 수 있나, 근데? 아, 이것도 캘 수 있네요. 이거 재료가 3분의 1이에요. 데미지를 3배로 해놨더니. 오. 고고고. 고고고. 아. 감전 범위고. 오, 이거는 하나 사자. 이거 하나 사자.
어이구, 기다리고 있었어 나를. 나 보고 있었네 이 새끼. 나 파밍하는 거 안 때리고. 착하네. 여기가 좀비 소탕이네요. 퀘스트가. 금방 잡자. 넓지도 않은 곳. 아래가 뚫리네. 아래가 뚫리네. <gasps> 존나 쉬워. 마음에 들어. Lockpick. 아직 덜 죽었나 본데? 빨리 하자 빨리. 아, 이딴 거 말고. <laughs> 차 분해 존나 빨리 해. 차 분해 존나 빨리 해. 아, 근데 존나 무겁네요. 이것도 분해할 수 있나? 아, 이것도 분해되네요? 뭘 주네 많이? 됐나? 인벤이 너무 빨리 차, 내 게임. 와, 타이어다. 이거 버려. 타이어 챙겨. 분해하고. 장돌이가 이렇게 많아도 되나 근데? 아, 많으면 좋긴 하지. 팔면 되니까. 아래도 좀비가 있나 본데? 아까처럼. 뭐지? 없네 여기는? 다른 데가 또 좀비가 있는 데가 있나? 여긴가? 아, 무거워서 느려 터졌어요. 아, 위에가 있나 보다. 아, 이것도 분해할까? 아, 단조철. 저 귀한 거. 이거 버려. 단조철은 귀하지. 여기 위에 있나 본데, 애들? 그러네. 너 혼자 낸 소리야, 그거? 대단한 새끼인데? 아, 아니구나. 한 마리 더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끝. 아, 여기가 메인이었네. 여기를 못 뒤지고 했었네. 와. 오. 아, 이거 챙겨야 되는데. 이거 버리고. 버리고, 이건 챙기고. 이거는 먹자. 집 들렸다 가면 되겠네요. 아, 이걸 이제 알려주는 거야? 렌치. <laughs> 렌치 만든 법을 이제 알려줬네. 맥주 챙기고. 맥주 좋죠? 맥주는 있으면 좋은 것 같아. 와, 이게 또 나왔어. 챙겨야 되는데, 이거 버리고. 이거 힐링 포션. 음식. 개쩐 음식. 아, 샷건 총알. 샷건 총알 챙깁시다. 가자, 이제. 집으로 돌아갑시다. 자전거를 내가 저기다 세워놨나? 잘못 떨어지면 다리 삐까거든 또? 여기로 나갈 수 있나? 이걸 안 뒤졌을 건데. 역시. 오! 기술 중독자. 로봇이 고처리되지 않게 관리하세요. 아, 이거 내구도네요. 이건 챙길까? 배터리는? 뭘 버리지? 이거 버리자. 갑시다, 집으로. 인벤 정리하자고. 내가 왜 자전거를 저따 세워놨을까? 집에 갑시다. 헉헉. 내가 과연 저기를 정복할 수 있을까? <laughs> 지쳤어. 빨리 가자, 빨리. 새소리 봐. <laughs> 정상적인 새는 한 마리도 없으면서 새 존나 지저긴다. 새도 다 좀비일 거면서. 얍. 하늘에 새 한 마리 안 날아다니는데 새 지저귀는 것 봐.
나머지 다 여기다 놓으면 되겠다. 이거는 있네요. 하나가. 이것도 여기다 놓읍시다. 이것도 챙기고. 뚫을 때 먹자고. 네, 뚫으러 가봅시다. 이 건물. 퀘스트는 나중에 하고. 빠르구만. 마음에 드는구만. 아니 쟤는 안 됐겠지 좀비가? 하루 지났는데? 이번에는 뛰는 새끼를 죽이는 것을 목표로 해봅시다. 뭐 그래도 여차하면 런 해야 돼. <laughs> 뒤질 것 같으면 런 때려야 돼요. 어떤 씹새끼들이 있을지 기대가 되는군요. 위로 올라갈수록. 내가 어디까지, 몇 층까지 올라갔지 그때? 여기 돌 때가 그래도 제일 재밌었어. 내 개인적으로 이 게임 하면서. 그 재미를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뭐 파는 거 있냐 너? 없네. 그리고 뭐 여기 다 털었지? 다 털었네요. 젠이 언제 될라나 여기는? 책방을 많이 털어야 되는데. 아, 커피 한 잔 마시고. 오르고. <laughs> 노래 심각한 것 봐. <gasps> 이거 바로 올라가면 되네요. 여기로 쭉 올라갈까 그냥? 사다리 만들어서 저기 건너뛰고 이렇게. 아니 좀 만들면 될 것 같거든? 뭐야 왜? 이좀 만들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무시하고 올라갑시다. 아, 여기도 내 열었던 곳인가 보네. 문이 다 열려있어 왜? 이래도 되나? <laughs> 10개.
굳이 좀비를 다 잡을 필요 없다. 사람은 도구를 써야 한다. 네, 이거 도망칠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하면. <laughs> 야, 이렇게 하면 이거 템 찾으러 올 때도 빡센데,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바리케이트 쳐놓고 올라가자. 아, 이거 집 갈 때 어떻게 가지? 걱정인데? 이거 이렇게 해도 되나? 이렇게. 타임 어택인데요, 이러면? 오, 씨발, 이거 떨어진다, 떨어진다. 여기서도 길을 만들어서 가야 되는데. 사실 맨 위에 뭐가 있을지 궁금해서 이렇게 가는 거긴 한데, 원래 다 파밍을 해야 되는데. 어? 뭐가 있다, 여기. 가자. 닫아놓고. 이제 슬슬 옥상이거든? 이건 뭐야? 이쪽으로 가는 건가 보다. 여기서 좀비가 뭐가 나올지가 걱정이네요. 여기 위에 뭐가 하나 있고, 사다리 끊어진 것 봐, 이거. 내가 연결해야 되나? 아, 이거는 못 올라가게 돼. 이거 올라가지 못하게 돼 있네. 얘도 좀비가 나올까? 나오네. 올라가자, 올라가자. 와, 뛴다, 뛴다, 뛴다. 오, 너 뭐야? 너 뭐야? 잠깐만, 잠깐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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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애가 있어, 이상한 애가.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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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아. 야, 미친 새새끼.
와, 잠깐만. 와, 존나 많아. 아, 죽는다. 와, 죽는다, 죽는다. 와, 죽는다, 죽는다. 내려가자, 내려가자. 와, 와, 오, 오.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이걸 사네. 와, 와, 이걸 사네. 와, 씨발, 지옥이다, 저긴. 아, 미친놈들. 아, 개많아. 와, 잠깐만. 아, 개새끼들. <laughs> 씨발, 개많네. 아, 개무섭네, 진짜. 어, 봤어요, 방금? 나 죽을 뻔한 거. <laughs> 도망가야지. 개새끼들 아직도 저기서 뭐 하고 있나봐. 지금 근데 다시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 다 내려왔을 거거든. 이거 치료하고 다시 올라가 봅시다. 두려워하지 마, 친구. 우린 많은 걸 해냈다고, 방금. 다시 가면 우린 저 옥상을 정복할 수 있다고. 애들이 거짐 다 내려왔어. 아마 다시는 못 올라갈 거야. 애들 피해서만 올라가면 돼요. 컨트롤만 어떻게 잘하면 되겠다. 아이, 개무섭네. 와, 나 죽는 줄 알았어, 나 근데. 씨, 죽는 줄 알았어. 와, 이걸 살아나오네. 아, 이거 다음에 할 때는 근데 이거 블러드문부터 볼 텐데. 아, 이거 또 안 돼? 아, 도대체 저건 어디다 쓰는 거야? 팔 접질림. 이거 어떻게 없애, 이거는 도대체? 아니, 가야겠는데? 배정이 하고.
와, 씨. 좆될 뻔했죠? <laughs> 다시 가봅시다. 와, 애들 뛰는 애들 많네요, 저긴 근데. 다 뛰네, 낮에. 전부 다 뛰어, 미친놈들이. 아, 나 그리고 이상한 좀비 봤어. 나 처음 본 좀비가 나왔어요, 저기 갑자기. 와, 이거 긴장되는구만. 아, 근데 이거 옥상에 올라가서 시체 잃어버리면 이거 좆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찾아 나오는 게 큰일인데요, 이거. 옥상 올라가서 시체 잃어버리면. 이거 먹고. 과연 이 선택이 맞는 판단일지 모르겠네요. 이속을 늘려놨거든? 올라가 봅시다. 어떻게 되나. 와, 존나 빨라, 근데. 자전거보다 빠른데, 이거? 이거 하고, 커피 마시고. 이거 하나 더 마셔. 아니야. 이거 먹을 거야. 이것도 먹고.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어. 도핑 풀로. 도핑 최대로. 이제 저 알딸딸 안 하거든. 다 먹고 갑시다. 잠깐만, 이거 왜 이속이 너무 빠르니까 좀 잘 안 올라가지네. 애들 있을 거거든, 분명히. 올라가다 보면. 집으로 돌아갔나? 아니면? 이쯤에 있을 텐데? 닫아. 뭐지? 이거 애들 사라지나요, 혹시? 제니 다시 되나? 개새끼들. 내가 그냥 너희들은 잡는다, 이번엔. 아, 이거 경험치 많이 줘, 근데. 기다려봐. 다 써, 다 써. 체력 회복. 체력 회복 다 써, 다 써. 와, 이거 분위기 살벌하네. 와, 애들 다 집에 갔나봐. 이거 내가 멀어지면 사라지나봐, 애들이 다시 그쪽으로. 풀도핑이다, 이 개새끼들. 와, 여기 깬 것 봐.